자, 지금 화면에 숫자가 나타나자마자 세어보신 분. 52조하고도 9천억 원, 얼마나 큰 돈인지 가늠이나 되시나요? 그러니까 52조 9천억 원. 숫자가 13개나 나열되고 쉼표가 4개나 들어가는 큰 돈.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내년 국방예산. 그래 그래, 국방 중요하니까 예산 많이 잡을 수 있지. 정말 그럴까요?
Nope.
그 가성비를 한번 따져보고자 합니다. 문재인정부가 국회에 제출하고 있는 2021년 국방예산은 52조 9천억 원. 작년 대비 5.5%나 인상한 금액입니다. 문재인정부는 출범 첫해 국방비 40조 원대를 시작으로 3년 만에 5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보다 인상폭이 높습니다. 필요한 비용이라면 올려야죠. 하지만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내년 국방예산의 32.2%에 달하는 방위력 개선비 17조 738억 원을 무기구매와 첨단 전력 등을 구축하는 데 쓰겠다는 건데요. 이거를 하겠다는 건데 결국 미국 무기를 사들이는데 쓰이는 돈. 가뜩이나 줄줄 새는 방산 비리로 신뢰를 잃은 방위산업, 북한의 핵, WMD 대응 전력 강화라는 명분인 광개토대왕함3, 핵잠수함, 경항공모함 등의 도입이 과연 국익을 위한 건지 미국을 위한 건지 문제점을 제기하는 전문가들이 적지 않습니다. 첫째로 광개토대왕함3, 이지스 구축함으로 미국의 중장거리 탄도탄 요격미사일 sm-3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제2의 사드로 불리죠. 북한의 미사일을 해상에서 막겠다는 이 기막힌 구상. 광개토대왕함3가 임진강에 배치되지 않는 이상 미국 본토를 방어하는 MD 체제의 일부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참고로 한 발에 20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경항공모함. 항공모함은 바다 건너 멀리 있는 적을 제압하기 위한 기함입니다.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동원될 가능성이 높은 불필요한 사업입니다. 최근 기재부가 국민 여론을 의식한 탓에 국방예산 심사 과정에서 101억 원을 전액 삭감했다고 발표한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세 번째는 핵잠수함. 핵잠수함은 항공모함과 마찬가지로 원거리의 적을 상대하기 위한 잠수함입니다. 그렇다면 이 또한 누굴 위한 것일까요? 그러다 보니 미국의 무기 강매 압력에 시달리는 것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국은 인도태평양 전략을 펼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기 때문이죠. 인도태평양 전략이란 2010년 전후로 중국의 글로벌 영향력이 커지면서 미국이 대중국 견제를 위한 새로운 안보 전략으로 2017년 미 트럼프 정부가 본격화한 것입니다. 이 전략의 핵심 국가가 인도, 호주, 일본인데 여기에 한국을 핵심축으로 삼겠다는 계획이죠. 실제로 미국 대선의 바이든 당선자는 대선 승리 나흘 만에 문재인 대통령과 통화하며 한미동맹, 인도태평양 안보에 한국이 힘써주길 바란다며 노골적으로 압박을 가했습니다. 이쯤 되면 답 나오죠. 방위력 개선비 17조 738억 원의 가성비.
동맹이 아니라 미국의 전략을 위해 막대한 국민 혈세를 최첨단 무기에 쏟아붓는 상황이라는 것을요. 더 문제는 2021년부터 2025년까지 국방중기계획을 통해 향후 5년간 300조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데 이 중 100조 원에 달하는 돈이 방위력 개선비, 즉 미국산 첨단 무기 사재기 비용이라고 합니다. 100조, 얼마나 큰 돈인지 감도 안 오시죠? 매일 1,000만원씩 써도 무려 27,397년을 쓰고도 남는 돈. 크흐, 우리나라가 미국에 제대로 flex. 하아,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방위비분담금 증액 요구가 최근 큰 논란이었는데요. 이미 지난해 한미 방위비 분담금이 1조 원을 넘겼습니다. 그것도 다 쓰지도 못하고 이자놀이를 하고 있죠. 그런데 올해는 작년에 5배가 넘는 6조 원이 넘는 금액을 청구하여 국민적 공분을 샀는데요. 현재까지 반환된 주한미군 기지 58곳 중 29곳이 심각한 오염지역, 환경오염 정화비용만도 약 1조 원. 당연히 미군은 한 푼도 안 냅니다. 거기다가 주한미군 기지 내 세균전 실험까지 확인되고 있는 상황에서 방위비 분담금을 낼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한미군 주둔비를 받아야 할 판입니다. 또 남북관계에 사사건건 발목 잡으며 내정간섭을 하기 위해 한미워킹그룹이라는 걸 만들어 현대판 조선총독부 노릇을 하고 있는데요. 판문점 선언까지 해놓고도 남북관계 진전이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국민들은 한미워킹그룹을 해체하라고 하는데 이것도 모자라 한미국장급 실무그룹인 동맹대화까지 추진해서 내정 간섭을 노골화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넘어 간이고 쓸개고 다 퍼주는 형국인데 더 기가 막힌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52차 한미안보협의회 굴욕 합의. 매년 한미 국방부 장관이 한미안보 계획을 수립하는 한미안보협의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올해로 52차니까 꽤나 오래된 한미동맹의 근간이 된 협의체인 거죠. 올 10월 15일 52차 한미안보협의회가 진행됐는데 사상 최악의 굴욕 합의에 서명을 했다는 평가입니다. 굴욕적인 게 너무 많지만 그 중에 두 가지만 뽑자면, 첫째, 그동안 한반도 유사시로 되어 있는 연합위기관리 범위를 미국이 유사시로 확대한다는 것. 한마디로 미국이 전쟁을 원하는 전세계 어디든 우리 군대는 끌려다녀야 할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올해 안에 동맹위기관리 각서를 개정하기로 미국과 약속한 것이죠. 두 번째, 우리나라의 전시작전권이 지금 우리나라가 아닌 한미연합사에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2006년 노무현 정부가 2012년 환수를 약속받고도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미루고 있던 그 전시작전권. 문재인 정부가 전시작전권을 돌려받으려고 코로나19 위기에도 한미연합 전쟁훈련하고 최첨단 무기 도입 약속하고 했는데 미국은 조건 항목을 90개에서 150개로 늘려놨습니다. 우리나라의 전시작전권인데 왜 미국이 준다 만다 결정하는 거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이 합의를 지난 52차 한미안보협의회에서 하고야 만 것입니다. 전시작전권도 없는데 무기만 사들이면 뭐하나요? 우리가 쓰고 싶을 때 쓰지도 못할 첨단 무기, 항공모함. 참 허망하군요. 이게 정말 자주국방으로 가는 게 맞나요? 불평등한 한미동맹에서 불거진 불필요한 국방 예산과 굴욕적인 한미관계. 국민혈세 다 퍼주고도 평화는커녕 전쟁위기만 커질 전쟁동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 이상 미국 눈치 보며 끌려다닐 게 아니라 남북정상이 약속했던 4.27 판문점 선언과 9월 평양 공동선언, 그리고 부속합의서인 남북군사분야 합의서를 지키는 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한반도 평화를 보장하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